Xin chào các bạn, 여러분 안녕하세요. Lâu lắm rồi không gặp. 굉장히 오랜만이죠? 자, 여러분 얼마 전에 방송한 나혼자산다 이주승 씨가 베트남에 가는 여정을 담는 내용을 보셨나요? 굉장히 유쾌하고 재미있는 장면이 있었는데 일단 함께 보실래요?
하노이 미딩 버스 터미널에 도착한 이주승 씨는 영어도 없고 베트남어만 빼곡한 매표소의 간판을 보고 순간 당황했었죠. 그러다가 휴대폰을 꺼내 번역 앱을 켜서 간판을 찍었습니다. 그랬더니 묘하게 이상한 번역 결과가 나왔죠. 불타다, 엉덩이를 부러뜨리다. 당황한 이주승 씨는 또다시 다른 창구에 간판을 찍었더니 오줌을 싸다, 호수를 쏘다 라는 아예 상관없는 번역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영상 속에서 보시다시피 번역 앱을 활용해서 한국어로 번역한 이주승 씨가 이 번역 내용을 보고 경악했죠. 저도 보면서 빵 터졌어요. 자, 일단 여러분들도 궁금을 하셨을 것 같아요. 도대체 베트남어가 어떤 글자였길래 이렇게 이상하게 번역을 됐을까? 제가 그 의문, 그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말씀드리자면 뜻이 없는 글자들이에요. 뭐 뜻이 없는 것보다는 지금 버스 터미널에 있기 때문에 그 간판에 있는 내용들은, 글자들은 다 목적지들입니다. 지명들이에요. 한국에서도 예를 들어서 뭐 안성시, 용인시 뭐 이런 지명들을 그냥 그렇게 부르는 것 뿐이지 이 지명을 무슨 뜻이다라고 생각하고 부르지는 않잖아요. 베트남에서도 그렇습니다. 지명들은 뜻이 있겠지만 그냥 습관으로 부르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이 지명은 무슨 무슨 뜻이다 이렇게 해석하려고 하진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시는 글자들은 전부 다 지명들입니다. 네, 그래서 뭐 번역 앱들은 이 지명이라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laughs> 억지로 비슷한 글자들을 하나씩 찾아서 좀 이상한 뜻으로 번역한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은 지명을 <laughs> 굳이 번역 앱을 활용해서 번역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오늘은 그냥 여기까지만 할게요. 다음에 조금 더 유익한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